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실 공연은 국악극 금다래꿈이에요. 금다래꿈은 한국의 서도민요 중에 하나예요. 옛날 황해도 지역에 금다래봉과 연녀봉 이렇게 두 개의 산이 있었대요. 그런데 이분오리가 서로를 너무나 그리워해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 그 사이가 다져졌다 해서 금다래꿈이라는 노래가 만들어졌다고 해요. 오늘은 금다래봉에 살고 있는 금다리 할머니가 사랑하는 손녀를 찾아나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신명나는 국악 공연으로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추임새와 함께 공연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얼씨구 좋다, 잘한다, 박수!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손에 먹어지고 먹어지고 이분이 우리 손녀 보고지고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손에. 아이고, 우리 귀엽고 멋지고 예쁜 사람들이 많이도 왔구나. 여러분, 여기가 어디예요? 아이고, 여기가 인천시 부평이구나. 아이고, 근데 할머니한테 큰일이 났어요. 할머니가 사랑하는 손녀를 잃어버렸단다. 이름이 분이, 이분이. 혹시 우리 분이 보신 분 무아니? 아이고, 너 누구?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북치는 곰돌이랍니다. 고.
어? 곰돌이가 여기 무슨 일이니?
이건 북이라는 건데요. 제가 북을 이렇게 똥똥 치면 이 소리가 똥똥 날아가서 할머니 손녀가 돌아올 거예요. 고.
어, 그렇구나. 그럼 곰돌아, 어서 북을 동동 쳐보렴.
네, 할머니. 고.
잘한다. 박수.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이고, 네가 제일 시끄러워.
호랑이님, 우리네 할머니의 손녀를 차고 있었어요. 고.
오, 그래. 그럼 이 숲속의 왕인 내가 해결해 줄게.
물론이지요. 고.
아이고, 호랑이야, 우리 소녀 좀 찾아다오.
할머니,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이 끄빠리를 치면 천둥, 번개, 우르르, 꽝, 꽝 울리거든요. 수녀가 그 소리를 듣고 찾아올 거예요. 천둥, 번개, 울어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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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장구치는 사슴이야.
사슴이야.
사슴아, 할머니의 손녀 분이 못 봤니? 뭐?
누구? 분이?
분이.
그래, 분이.
알지. 할머니께 예쁜 꽃을 드리다고 하면서 저기 금달의 산으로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엄마 사슴, 아기 사슴아, 내 손녀 좀 찾아다오.
할머니, 우리가요 재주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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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구를 치면 하늘에서 비가 내리거든요. 그럼 선유가 비를 피해 여기로 올 거예요.
올 거예요.
아, 그래, 사슴아, 어서 장구를 그대로 그대로 쳐보렴.
네, 할머니.
네, 할머니.
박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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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일인데 이렇게 시끄러워?
할머니가 수녀를 잃어버리셨어. 우리가 자는 중이야.
아이고, 분이야. 어떡해. 아, 그래서 할머니가 저렇게 슬퍼하시는구나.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자, 봐봐.
와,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건 징이라는 건데 내가 이 징을 치면 바람이 쉥, 쉥, 쉥 불거든. 그 바람 이용해서 할머니 손녀를 찾아드릴게요.
어떻게?
어떻게?
내가 한두 번은 돌리면 큰 바람은 생겨요. 그럼 그 바람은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가서 할머니 손녀를 찾아볼게요. 자, 딱 시작!
박수 많이 해주세요. 자, 할머니 이거 제가 한번 돌리면 손가락으로 돌, 받아주세요. 자, 손가락으로. 자, 하나, 둘, 셋. 오! 박수 많이 쳐주세요. 자, 여기 있는 친구들 혹시 이거 돌릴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있나요? 자, 여기 많이 있습니다. 아, 친구 왔네요. 아이고, 이 친구 스스로 왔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 친구, 자, 한번 인사, 한번 인사. 안녕하세요. 그렇지. 한번 많이 박수해주세요. 자, 아이고, 손가락으로 미리 이렇게 준비해놨네요. 자, 한번 던지주면은 손가락으로 한번 받아주세요. 와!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혹시 다른 친구 있나요? 다른 친구 있나요? 자, 여기 친구 있네요. 자, 한번. 자, 아이고, 너무 예쁘네. 이번에 남자 친구구나. 자, 한번 돌아가서. 자, 한번 예쁘게 인사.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했네요. 자, 한번 손가락으로 받아주세요. 자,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오! 한번 돌려봐요. 돌려볼까? 한번 돌려볼까요? 그렇죠, 그렇죠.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렇죠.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아이고, 신난다, 신나. 너무 잘한다, 거기야.
할머니, 큰일 났어요.
왜?
아무리 찾아도 보니까 보이질 않아요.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그라야, 이 일을 어쩌지.
있잖아요, 할머니. 사실은 이 숲 속에 저희 말고도 커다란 사자가 살고 있는데요. 혹시 저 사자한테 부탁해 볼까요?
사자?
네, 그 사자는 이 숲 속의 왕이니까 분명히 우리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 알았다. 어서 사자에게 부탁해서 분이를 찾아.
알겠어요.
사자!
사자!
나와라!
잠깐! 이게 사자라고? 이 녀석은 사자가 아니라 어, 저기 사막에 사는 낙타 같은데? 너 낙타지? 그러니까 네가 낙타라는 거지?
아니, 방금 낙타라고 했잖아.
할머니, 기린이요!
어, 그래. 이거네. 기린이 맞다. 너 기린이구나? 그러니까 네가 기린이라는 거지?
아니, 방금 기린이라면서?
길이.
메로? 아, 긴 혀를 보니 뱀이구나. 그러니까 뱀이라는 거지?
아이고야, 너 도대체 정체가 뭐니? 낙타도 아니고 기린도 아니고 뱀도 아니고 너 정말 사자니?
에이, 우리가 뭐 한두 번 속았어.
너 정말 동물의 왕 사자라고?
아, 정말?
아이고, 아이고, 사자야. 할머니 소녀 분이를 좀 찾아다오. 응? 아니, 사자야. 갑자기 왜 그래? 괜찮지? 아이고, 사자야, 너 왜 그래?
배고파요.
아하, 배가 고파. 사자야, 사탕 좋아해? 여기 있다. 사탕. 괜찮지? 이야, 우리 동물 친구들하고 사자가 할머니 손녀 분이를 찾아주었구나. 다 같이 박수!
여러분, 오늘 본 공연 재미있게 봤어요? 음, 음. 오늘 여러분들이 박수도 많이 쳐주고 추임새도 많이 해줘서 무사히 금다리 할머니의 손녀분이를 찾을 수 있었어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아까 추임새를 잘한 사람에게는 선물이 있다고 했는데 그 선물은 바로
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네, 우리 금달의 꿈의 어, 많은 배우들이었는데 어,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이 아마추어들이시잖아요. 그렇죠? 와, 거의 프로 공연을 보는 듯한 아주 아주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정말 오프닝 공연으로 멋진 공연을 해준 우리 전체 배우들에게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차렷, 경례.